광주와 전남에 반도체 산단을 유치하자는 목소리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용인에 추진되는 반도체 산단의 전력난이 심각할 걸로 예상되는 데다 정부의 지역 육성 정책이 맞물리면서 광주 전남으로 눈길이 향하는 건데요. 헛구호가 되지 않으려면 기업과 인재를 움직일 수 있는 지원책과 함께 광주 전남 행정통합 추진과도 연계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K-반도체 육성 전략 보고회에서 남부지역 거점 구축을 강조한 이재명 대통령.
재생에너지가 풍부한 남쪽 지방으로 좀 눈길을 돌려서 그 지역에서 좀 새로운 산업 생태계 이런 것들을 좀 구축하는 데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정치권을 중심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추진 중인 용인 반도체 집적단지의 분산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도 반도체 산단 유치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근거는 전력입니다. 용인 반도체 단지에 필요한 최대 15기가와트의 전력 가운데 실제로 확보된 건 삼성이 3기가와트, 하이닉스가 2.83기가와트 수준입니다. 원전 9기 생산량 수준인 나머지 9기가와트는 지역의 전력을 끌어오거나 소형 원전을 통해 조달해야 합니다.
가뜩이나 전력을 많이 수요로 하는 지역이라서 이게 장거리 송전망으로 연결하는 데서는.
반면 광주와 전남은 2035년까지 30기가와트 규모의 재생에너지 설비가 예정돼 있어 전력은 물론 RE100 기준도 채울 수 있습니다. 최대 관건은 인력 확보입니다. 수도권을 살짝 벗어난 하이닉스 청주 공장으로만 가도 핵심 인재들이 이직을 선택할 정도입니다. 파격적인 유인책이 필수 조건인 겁니다.
근데 인재가 이탈을 하면 사실은 그 공장의 경쟁력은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갈 수 있는 유인, 갈 수 있는 동기가 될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된다.
삼성과 SK는 지방 이전에 대해 아직은 신중한 입장. 반도체 산업 유치가 또다시 빈 구호에 그치지 않으려면 행정통합을 기반으로 정부 지원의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